자, 이번에는 실내건축 기사 작업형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자, 제가 작업형 삼십 일 스터디 플랜이라고 이렇게 짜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삼십 일 정도 하면 거의 한 달 정도 공부하시는 거다, 맞죠? 근데 한 달이 all day에 공부할 경우고, 어, 시간이 없는 친구들은 나눠서 공부를 좀 하시면 됩니다. 있죠? 자, 그래서 자, 공부하는 방법이고, 자, 쭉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적어도 기출문제 다섯 개 이상은 풀어보셔야지 시간 안에 할 수 있어요. 자, 당연히 학교에서 해봤고 했는데 학교에서 해본 거랑 여러분들이 시간 안에 하는 거랑 또 다른 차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주말 이용해서 어, 독학한 친구들은 모의시험을 한번 쳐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시험 치는 그런 거 다 있고요. 장소 있고, 그 다음에 제도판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최신 기출문제 리스트 딱 다 있고, 그 다음에 감점 요인, 작성 방법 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먼저 여러분들이 기초가 없는 분들은 기초를 먼저 연습을 하는 시간을 가지시고요. 가지고 그 다음에 쭉 가시면 어, 뭐 여러분들이 뭐 필요한 뭐 가구 사이즈나 뭐 이런 거 다 있죠. 이런 거 공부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단면도도 기산 단면도 나오니까 단면도에 대한 뭐 목구조, 목재 천장도, 그 다음에 경량 철골 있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 단면 유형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요새 기출문제 상당히 어려졌다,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할 때, 자, 도면 벽체에 대한 유형별로, 유형별로 해당하는 단면도를 함께 넣어놨어요. 했기 때문에 요거는 옛날에 바로 전 시험까지는 우리 이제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이제 학원 학생들에서만 같이 제가 나눠주는 교재에서만 같이 보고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 교재로 나왔으니까 모든 수험생들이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다, 맞죠? 자, 그래서 뭐 문이 지나가든 아니면 이렇게 턱 위에 있는 바닥이 지나가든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요거를 상세하게 제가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해당하는 이제 기초부터 조금 여러 공부를 좀 하시면 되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 가년도 기출문제는 여러분 컨셉은 제가 이렇게 모아놨어요. 컨셉을 스스로 한번 써봐야 되는데, 어, 그 한번 읽어보고, 읽어보고, 그래도 여러분 대략적으로 어떻게 써야 될지 한번 흐름을 잡으셔야 됩니다. 컨셉 되게 이상하게 쓰시는 분들 많은데, 여러분들 그 뭐 저는 뭐 나는 이런 말 붙이시면 절대 안 되고, 마지막에는 계획하였다, 디자인하였다, 설계하였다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뒤에는 기출문제 쫙 있어요. 기출문제 있는데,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공간을 계획할지 모르니까 먼저 이 예제 있죠. 예제를 보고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입면도랑 단면도가 헷갈린 친구들은 제가 여기 평면도에 해당하는, 요즘 해당하는, 어, 입면도 쪽 방향을 여기 위에 올려놓고 입면도 놔뒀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면도 놔뒀어요. 놔뒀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제도로 한 게 아니라 컴퓨터로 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왜냐면 여러분들이 제가 손으로 해서 올리, 이렇게 책을 만들면 연필가루도 퍼져 나가고 그 다음에 잘 모를 수도 있어서 이제 요거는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고 하는 거고, 뒤에 뭐 투시도 같은 거나 그 다음에 컬러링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 참고해서 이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기출문제는 점점점 난이도가 점점점 어려워질 겁니다. 당연히 처음에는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어 약간 도면이 작게 작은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점점점 제일 어려운 문제로 가실 거고, 그 다음 이제 어 여러분들 공부하다 보시면 평면도에 여기 보면 박스가 있죠. 컨셉을 제가 미리 안 적어놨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컨셉 스스로 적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여러분 컨셉 스스로 한번 적어보는 어, 시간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단면도는 무조건 이제 보나 기둥의 중심선이 다 꺼야 된다, 맞죠? 혹시 책에서 너무 선이 연해서 안 보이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걸 꼭, 꼭 선을 끔 안 끄면 안 되고 단면 중심선은 다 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쭉 가시면 이제 컬러링까지 다 있어요. 그 다음 부록으로는 여러분들 글자 좀 연습하시게 글자 여기 빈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컬러링이 약간 낯선 친구들은 그거죠. 내가 뭘 입을지 미리 제가 괜찮은 색깔끼리 모아놨어요. 모아놨는데 어, 요거는 이제 신한마카, 신한마카 A세트, 신한마카 B세트 있고, 그 다음에 중국산 마카 육십 세 인테리어용인데 요새 인테리어용이 거의 뭐 많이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인테리어용 아니더라도 여러분 적절한 색깔로 쓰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래서 같이 쓰면 이쁜 색깔끼리 제가 무난한 색깔끼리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형이랑 이렇게 필답형을 이, 이 책으로 한 묶음으로 공부하시면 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공부하는 방법 아셨겠죠? 자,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